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금요일 밤 비트토렌트, 펀디엑스, 무비블록 이렇게 세 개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채널은 엘리엇 파동을 중심으로 캔들의 패턴과 모양을 살펴서 차트를 분석하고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우리 채널은 특정 종목을 리딩하거나 매수 매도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므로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매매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비트토렌트, 저는 얘가 이제 한번 세게 한번 갈 것 같은데 계속 이게 지금 액면분할이 아직도 다 안 끝난 건지 이제 반영이 다 된 건지 아직 잘 모르겠네요. 일단 비트토렌토는 지금 계속 여기서만 지금 석 달째 지금 이러고 있죠. 예, 석 달째 여기서 24, 여기, 예, 여기 얼마지? 예, 지금 240, 20240, 뭐 여기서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있죠. 예, 계속 여기서 지금 석 달째 이러고 있고, 조정의 모양도 이제 거의 다 나왔다고 보여지는데, 한 묶음 나왔고 월봉상 두 묶음, 세 묶음, 그리고 여기 네 묶음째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올 만큼 나왔다. 지금 조정의 기간은 지금 얘가 몇 달째 조정을 하고 있냐면 얘도 꽤 오래 기간에 조정을 하고 있죠. 지금. 예. 예. 지금 11개월, 예, 11개월째 지금 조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1년째 지금 조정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므로 제가 볼 때, 이거 왜 계속 이렇게 나오지? 예. 제가 볼 때는 얘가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끝 모양이 아니에요. 일단 얘는 끝 모양이 아니어서 저는 얘는 그냥 무조건 홀딩해라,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요때 이제 그 이제 이유를 대자면, 요때 이렇게 거래량이 나오면서 얘가 한번 이렇게 쭉 갔다가 A, B, C 이렇게 조정이 나왔는데 이 모양 자체가 그냥 A, B, C 조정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얘는 그런데다가 얘가 한번 이렇게 상승을 대상승이라고 할 만한 게 얘가 지금 한 번 있었어요. 한 번. 지금 월봉상 보면 지금 요거를 보자면 월봉상 얘가 이렇게 그냥 한 번 상승하고 끝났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이게 크게 보자면, 비트토렌토를 크게 보자면 요렇게, 아이고, 1, 2 이렇게 되고 그냥 만 거예요. 예. 뭐 이렇게 돼서 계속 내려가기만 할 것인가. 뭐 저는 얘가 그럴 것 같지는 않거든요. 얘가 시총이 뭐 잡코는 아니잖아요. 얘가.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얘가 앞으로 조금 더 조정이 요게 이제 이번 달로 끝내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여기가 조금 더 내려왔네요.
얘가 지금 어떻게 달라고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의 모양을 봐서는 단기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얘가 5선이 20선을 데드 크로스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단기적으로 보면 지금 좋지는 않다. 뭐 이게 조정 국면에서 계속 횡보 국면에서 이렇게 그냥 뭐 지리하게 이렇게 가고 있는데 지금 단기적으로는 뭐 그다지 좋아 보이진 않지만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끝 모양은 아니다. 얘는 더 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얘는 628, 예, 끝자리만 얘기하겠습니다. 끝자리에 628, 예, 여기를 돌파하면, 요 자리를 돌파하면 얘는 한번 큰 상승이 한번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진다. 그렇게 보여져요. 얘는. 예. 그래서 얘는 좀 인내를 갖고 뭐 기왕 1년 기다렸으니 뭐 2년, 3년 더 기다린다 생각하면 저는 결국 여기까지는 한번 적어도 이 자리까지는 한번 갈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얼마냐면 1120, 예. 1120까지는 한번 갈 수 있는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여기에 시가가 있는 자리, 853, 예. 853까지는 한번 갈 수 있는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얘는 좀 인내를 가지고 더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주봉을 보겠습니다. 주봉을 봐도 뭐 특별한 건 없겠죠. 예. 주봉에서 얘가 지금 보면 120선은 지지하고 있어요. 예. 120선을 지금 돌파해서 내려오지는 않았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있고, 일단 5선이 20선을 조금만 말아 올리면 얘는 지금 골든 크로스를 하겠네요. 하도 오랫동안 조정을 받아가지고 지금 얘가 보면 여기 요때 하나 둘 세 개 나오고 음봉 두 개 나오고 여기 지금 120선에서 이렇게 딱 걸쳐 있는데 지금 뭐 이렇게 된다라고 보면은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지금 1, 2 이렇게 나와 보이는 거예요. 예, 그런 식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크게 문제는 없어 보여요. 예, 얘가 지금 여기 저가가 210인데 얘가 저가가 220, 예. 210까지 210을 깨고 내려오지 않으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내려오면 한번 조금 더 조정을 하고 가겠죠. 예. 그래서 지금은 다행히도 120선에서 이렇게 딱 지지받고 있는 모양, 걸쳐 있는 모양이니까 조금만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 얘가 뭐 이제 너무 오랫동안 조정을 받다 보니까 얘가 지금 120선도 많이, 241선도 많이 내려왔네요. 그래서 지금 비트토렌트는 그냥 단타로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얘가 지금 막 움직일 때는 막 4%씩, 한 틱이 4%씩 막 이렇게 움직이고 그러던데, 지금 얘는 여전히 얘는 뭔가 아직도 액면 분할 이후에 뭔가 제대로 다 끝난 것 같지 않은 모양이 나오고 있다. 이제 그렇게 보여지는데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지금 뭐 260, 260, 260, 예.
그 다음에 여기 260, 290. 이제 매수 타점이 얘는 260, 260을 돌파하면 매수 타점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있습니다. 290. 290을 돌파하면 또다시 매수 타점이다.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 타점을 노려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뭐 여기거든요. 이 자리 241선이 있는 자리까지 한번 지켜봐야 되는데, 290, 예, 290 요 자리도 되게 중요한 자리네요. 260, 290이 되게 중요한 자리고, 그 다음 자리는 여기 30, 300. 예. 그래서 1, 여기 2, 300, 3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뭐 여기 올라와야겠죠. 여기. 여기. 그 다음엔 여기까지 와야겠네요. 379, 379, 430, 379, 430 이렇게 계속 이어져요. 그래서 여기를 돌파해서 적어도 여기 379를 돌파할 때 여기 241선을 음봉 없이 돌파해서 지지받으면 비트토렌토는 한번 이제 슈팅이 나오는 모양이 한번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가 너무 오랫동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비트토렌토는 끝난 모양이 아니므로 홀딩하고 장기적으로 보고 앞으로 1년 이상 더 내가 기다려 보겠다 하는 마음으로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요때 이렇게 거래량이 터진 이후로 이렇게 지금 서서히 해서 그냥 거래량이 없어요. 계속 하락 조정을 하고 있는데 횡보하면서 가고는 있는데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나올 물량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펀디엑스 한번 보겠습니다. 펀디엑스는 얘도 지금 펀디엑스도 얘는 시총이 얼마나 되나? 시총이 얼마 안 크네요. 얘는 예. 2800억. 예, 시총이 별로 크진 않습니다. 근데 펀드엑스도 지금 얘도 끝 모양이 아니에요. 나쁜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얘도 그냥 버티세요. 그러면 얘는 버티면 적어도 뭐 여기까지는 한번 갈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이 지점. 예, 이 지점까지는 가지 않을까요? 이 음봉의 반까지는 한번 갈 모양이에요. 얘도 지금 보면 꽤 오랫동안 조정을 했네요. 예, 지금 이게 며칠이야? 예. 요때부터 지금 계속 조정만 하고 있었잖아요. 얘는 비트토렌트보다 더 오래 조정했네요. 얘는 지금 1년, 딱 1년 했네요. 1년. 예, 1년 동안 조정이 나왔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런 모양은 절대 손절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1파, 2파, 이렇게 ABC 이렇게 나오는 거 한번 쫙 쐈다가 그대로 꼬라박는 거. 웨이브도 지금 이렇죠? 예. 그래서 제가 웨이브도 손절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길게 가는 한이 있더라도 뭐 어쩔 수 없어요. 여기 물려 있는 돈이 여기에 만약에 몇 천만 원 물려 있는데 여기 와가지고 여기 지금 몇 프로예요? 이게 여기서 만약에 지금 물렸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지금 물렸으면 여기까지 내려오면 지금 거의 90%인데 마이너스 90%인데 저는 이거는 절대 손절하지 말아라.
기왕에 이렇게 된 거 그냥 존버다. 예. 그렇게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홀딩 하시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얘 한 묶음 나왔고 두 묶음 나왔고 세 묶음 나왔어요. 그래서 양봉, 양봉, 음봉 이렇게 나왔으니까 얘는 이제 조정이 거의 끝났다고 보여지고, 이제 얘가 한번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5선이 20선을 이렇게 골든 크로스에서 가면 얘는 뭐 이제 타점도 낮기 때문에 매수할 때가 많아요. 얘는 1310원도 있고 1300 월봉상 1310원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요 자리 돌파할 때 이제 여기는 세게 한번 여기 돌파하면 얘는 이제 상승으로 가는 거예요. 2655원. 예. 여기 돌파하면 이제 펀드X는 상승장이 이제 시작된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봉을 봐야겠죠. 일봉을 보면 펀드X가 일봉상 이때 되게 좋은 모양이 나왔죠. 이때 이 압도적인 거래량, 얘가 이게 지금 펀드X는 이 압도적인 거래량이 지금 없었어요. 이 긴 시간 동안에 이런 압도적인 거래량이 한 번도 없었어요. 여기 지금 이 거래량은 거의 뭐 이때가 언제냐면, 예, 21년 2월, 21년 2월 이후로 거의 뭐 1년 전이죠. 예, 지금 22년 지금 4월이니까 1년 2개월 전에 나왔던 거래량이 이때 한번 터졌거든요. 그리고 나서 여기는 그냥 뭐 이 기간 동안에는 거래량이 미비했어요. 이때는 여기 이렇게 많이 출렁이면서 내려왔지만 뭐 별게 없었어요. 근데 이때 언제죠? 이날? 이날 압도적인 거래량으로 한번 터져줬죠. 요때. 예, 그래서 요때 요거를 보면 얘는 펀드X는 간다고 보여진다. 요때 4월 13일에 이 거래량 요거만 믿고 한번 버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일단은 뭐 단기적으로는 그냥 정상적인 조정으로 보이니까 뭐 얘는 이렇게 한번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모양을 보니까 이렇게 한번 쏘고 A, B, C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여기 120선 요 사이에서 이렇게 지키면 다행이고, 요렇게 한번 여기까지 한번 내려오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한번 요렇게 여기까지 한번 내려와서 요런 식으로 내려와서 여기 조정받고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가 뭐 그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오고 있는 거니까 지금 조정 모양이 나쁘지 않아요. 그래, 끝 모양도 아니고 일봉상 보면 끝 모양도 아니고 지금의 모양은 얘는 되게 예쁘게 조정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얘의 매수 타점은 어디냐? 1160. 예, 1160은 펀드X는 매수 타점도 되게 1160은 지지 상관없는 매수 타점이에요. 그냥 단타로 들어가서 그냥 익절하고 나와도 되는 241선까지. 그럼 1160에 단타로 들어가면 얘는 매수 저기 목표가가 1425, 1425까지는 한번 목표가를 두고 지켜보시면 얘는 한번 쭉 올라갔다가 여기 만약에 여기 241선을 양봉으로만 음봉 없이 돌파한다. 그러면 이제 여기 매수 타점이 여기겠죠. 여기가 1495, 1495를 음봉 없이 일봉상 돌파해서 양봉으로 종마감을 하고 하루 정도 더 간다. 그러면 이제 얘는 이제 새로운 상승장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뭐 나쁘지 않다. 제가 볼 때는 요게 지금 1파, 2파 이렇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지켜보시면서 요 매수 타점을 노려보면 될 것 같아요. 요 되게 중요한 자리입니다. 1160, 그 다음에 1425, 1495 이렇게. 그래서 1425는 절대로 음봉 돌파할 때 음봉이 나오면 안 되고 1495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1160은 지지 상관없는 돌파 자리다. 그 매수 자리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비블록, 예, 무비블록이 맞나? 예, 무비블록. 무비블록은 시총이 얼마 안 크죠? 예, 무비블록은 1200억입니다. 시총이 안 좋고, 일단 얘는 한번 쭉 쏘고 뭐 이렇게 지금 안 좋은 여기 월봉상 이렇게 안 좋은 게 나와서 이렇게 불가피하게 이렇게 길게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모양이었고, 이렇게 세묶음이 나왔고, 요때 이렇게 지금 도찌 모양의 바닥에서 양봉이 나오고, 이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이 한번 나와줬죠. 근데 지금 이 음봉은 그냥 뭐 정상적인 조정이에요. 지금 5일선에서 말아 올렸고, 50% 선을 치고 지금 여기 위에서 말아 올렸기 때문에 뭐 크게 무비블록은 문제도 없어요. 예, 얘는 이렇게 그냥 오히려 이렇게 지금 조정 이렇게 해서 한번 갈 수 있는 모양이 나올 수 있으므로 무비블록은 그렇게 나쁜 모양은 아니다. 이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양봉 두 개 나오고 음봉 나왔으니까 얘의 어떤 최선의 모양은 이렇게 돌파하는 모양이 나오면 좋겠죠. 여기 얼마냐면 여기 시가까지 15.2원 여기까지만 올라와 주면 얘는 금상첨화고, 지금 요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도 그렇게 나쁜 모양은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월봉상. 그리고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을 봐도 뭐 월봉이 좋으면 주봉이 나쁠 수가 없어요. 얘는 마찬가지로 요렇게 지금 딱 모양을 보면 여기 요때하고 요때 이렇게 이거 내가 한번 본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쌍바닥을 찍었죠? 그러면서 요 120선을 딱 지지하고 있어요. 주봉상. 주봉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봉에서 241선의 역할을 한다. 그렇게 보면 되고, 얘는 되게 정상적으로 조정을 받고 이만큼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까지 나왔어요. 그러면 지금 요거 세 개, 음봉 세 개는 받아들여야겠죠? 예. 그러면 1, 2 이렇게 나온 거니까 이건 뭐 되게 정상적이고 아무 문제 없는 조정이에요. 이거는. 예. 그래서 이거는 뭐 걱정하거나 그럴 게 없어요. 지금 이렇게 1, 2, 1, 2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얘는 뭐 좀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 얘가 지금 바닥에서 지금 도찌로 이렇게 주봉상 12.8원, 12.7원 이렇게 도찌로 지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20선을 깨고 내려오지도 않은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조정 끝나면은 이제 3파가 시작되겠는데요. 예, 그러면 이제 3파의 시작점은 일단 뭐 매수 타점은 여기가 맞는데 18.7원인데 여기 한번 노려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여기 15원, 예, 15.6원, 18.7원, 15.6원, 18.7원 이렇게 두 개가 매수 타점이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한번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봉을 보면 뭐, 예, 일봉도 241선 위에서 지지받고 있죠. 예, 이거 지금 무비블록은 차트가 좋네요. 시총이 너무 작아서 그렇지 뭐 지금 차트만 보자면 너무 괜찮네요. 예, 정상적으로 나온 거고, 그럼 이제 길게 보면 얘도 이제 일봉상 이렇게 1파가 나왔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크게 크게 1파가 하나 나왔고, 여기 지금 2파 조정 중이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2파 조정 중. 그래서 문제가 하나도 없다. 이렇게 1, A, B, C 이렇게 나온 것 같고, 요게 이제 아마 새로운 파동이 시작된 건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요게 이렇게 1, 2, 3, 4, 5 이렇게 간다라고 한다면 요게 이제 3파가 시작이 된 거겠죠. 3의 1, 뭐 3의 2, 뭐 이런 식으로 3의 3 이런 식으로 가는 거라고 볼 수 있으니까 일봉상 얘는 무비블록은 좋다. 모양이 지금 일단 241선 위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장대 이 상승 장악형 양봉이 나오면서 이렇게 적삼병으로 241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갔고, 그리고 뭐 다시 이렇게 음봉 3개로 조정받고 A, B, C 이렇게 나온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얘는 지금 매수 타점이 여기죠. 1차 13.4원, 예. 13.4원. 예, 여기가 1차 매수 타점이고 2차 매수 타점은 15원. 예, 15원이 2차 매수 타점이 됩니다. 예, 그리고 나서 여기 17.3원, 17.3원 여기가 매수 타점. 그리고 이제 여기를 돌파하면 이제 3파가 시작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18.7원. 예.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비블록은 지금 차트가 지금까지 본 애들 중에선 제일 난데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얘가 시총이 작다. 그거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총이 작은 애들은 소위 말해서 그냥 줄 때 그냥 익절하고 나오는 게 좋아요. 이렇게 어느 정도 좀 충분히 내가 목표가가 나 50%, 나 50%가 목표야. 이래가지고 30%인데도 익절 안 하고 그냥 50% 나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30%에서 쭉 꼬라박으면 다 토해내는 상황이 되니까 한 뭐 적당하게 익절하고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비블록은 괜찮다, 좋아 보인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계 코인 마치겠습니다.